함께 볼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clears throat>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행복은 이 세상이 처음 이루어졌을 때 인간에게는 행복이 미리 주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인간들은, 어, 그러한 행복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았으니 이것을 지켜보다 못한 천사들이 회의를 열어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서 행복을 회수해버리기로. 그렇게 인간들은 마침내 행복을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어디에 감춰두느냐 하는 것이 천사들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 천사가, 어, 제안을 했습니다. 저기 바다 깊은 곳에 행복을 숨겨놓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천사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인간들의 머리는 비상하오. 바닷속쯤이야 머지않아서 뒤져서 찾아낼 것이요. 다른 천사가 또 제안했습니다. 가장 높은 산에 정상에 숨겨두면 어떻겠습니까? 이번 역시도 천사들이, 천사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인간들의 탐험 정신을 따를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니 제 아무리 높은 산 위에 숨겨두어도 찾고 말 것입니다. 궁리하고 궁리한 끝에 천사장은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각자의 마음속에 숨겨두기로 합시다. 인간들의 머리가 비상하고 탐험 정신이 강해도 자기들의 마음속에 행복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게 좋은 글 중에서 행복을 숨겨둔 곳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요즘에 행복이 무엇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보았습니다. 사람들마다요, 행복의 기준이 달라요. 행복의 기준은 다르지만 공통된 결론이 한 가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한 만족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자 하는 것을 가졌는데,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 이뤘는데 그게 만족스럽지 않잖아요? 그럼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고 내가 가지고자 하는 것을 가졌을 때 거기에 만족감도 함께 있어야 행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루지 못하고 가지지 못했어도 거기에 만족을 한다면 행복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가수원동에서 <clears throat> 전도를 하는데 같은 시간대에 같은 요일에 전도를 하다 보니까요, 반복적으로 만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목사님은 교회도 개척교회시고 신자도 없으신데 항상 행복해 보이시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어, 개척교회가 어렵다는 것은요, 믿지 않는 분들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개척교회의 목사가 어렵다는 것을. 그때 제가 했던 대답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마음을 잃지 않고 평생 제가 목회를 하려고 하는 어떤 방향을 예, 제가 잡고 목회를 지금 하게 되기, 하게 되기도 한 것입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저는 행복합니다. 먹고 사는 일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적 같은 삶을 살 수 있어서 저는 행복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에게 주셨던 은혜가요, 오늘 하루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을 기적 같은 하루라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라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없이 소중한 때였고 하루하루가 감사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른 분들에게도 반복되는 하루의 어느 날이 아니라 기적 같은 삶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전해주고 싶었고 나눠주고 싶었습니다. 기적이라는 것이 화려한 어떠한 사건의 일만 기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오늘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아굴의 간구를 보면서 모두의, 모두가 행복의 기준은 다르지만 <clears throat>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모습을 가지면서 주께 간절한 간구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아굴이요, 어떠한 기도를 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라고 했습니다. 보세요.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첫 번째가 뭐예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성공을 위해서라면 잘못된 모습이라도 진행되는 그 과정 있잖아요. 과정을 그냥 눈 감아버리는 경우의 모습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모습을 반드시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과를 통해서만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전체 모든 시작과 과정을 포함하여서 영광을 받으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과수원동의 교회 철탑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은혜로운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네. 아,
저희가 관저동으로 이렇게 이사해 오면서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십자가 철탑이었어요.
네.
이제 우리가 이사해 오면서 우리 교회 다음으로 또 교회가 들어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사용하시는 분들이 일반 사무실이었습니다. 그 건물에는 이제 교회가 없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은 옥상에 있는 낡고 오래된 십자가 철탑에 대한 책임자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낡고 오래된 것이라 시간이 지나면서 태풍이나 어떠한 영향을 받아서 십자가 철탑이 떨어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예전에 꿈꾸는 교회만 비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거 제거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었습니다. 물론 저희는 그 십자가 철탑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은 없습니다. 전 교회가 사용했는지 전전 교회가 사용했는지 모르지만 같은 교회로서의 책임감 때문이었습니다.
예.
그러던 중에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고 건물이 팔리면서 새로운 건물 주인분께서 십자가 철탑에 대한 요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안 그래도, 어, 그 십자가 철탑에 대한 정리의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예 이전의 장소에서의 모든 정리를 시켜주시는 것 같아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즉시 움직-, 움직였습니다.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부담이 되었었는데 건물 주인분이 삼분의 일을 감당하기로 했고 저희가 삼분의 이를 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건물 견적을요, 아, 제가 알아보기로 했어요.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때 주변에서요, 많은, 어, 몇몇 분들이 조언을 해주시는데 조언을 어떻게 해주셨냐면요, 견적을요, 건물 주인분한테 좀 더 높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은 저는 좀 덜 내고 건물 주인분이 좀 더 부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네.
교회를 생각하는 방법이고, 어, 물, 돈이 많이 들어가던 시기였기 때문에 저를 생각해 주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 마음에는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조금 손해가 되었지만 정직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은요, 손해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액을 저희가 부담해야 한다고까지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어, 삼분의 일 정도는 부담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그것은 손해가 아니었습니다. 얼마든지 거짓말을 하-, 하여도 계산적으로 했어도 제가 조금 더 이익을 가져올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번에 저희 간판을 해주신 업체의 견적을 마지막으로 받고 진행하기로 결정을 하였는데 그 다음날 오전에 깔끔하게 잘 제거가 되었습니다.
음, 네.
교회 정리에 아직 재정이 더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딜지라도 정직하게 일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과정까지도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이 마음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하다 보면은요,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이익을 얻기 위해서 때로는 헛된 것을, 잘못된 것을 구하기도 하고요, 거짓을 가까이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손해를 보지 않게 정직하고 지혜로운 방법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나와 동행하시는, 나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사실을 믿는다면 잘못된 것을 구하거나 거짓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잘못된 것을, 죄된 것을 버리고 거짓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정직을 구하고 진실을 구할 수 있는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의 모든 성도님들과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아굴의 두 번째 기도를 보니까요. 하나님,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아굴의 물질에 대한 정확한 기준과 흔들리지 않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아굴은 그것을 통해서 만족하는 삶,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아굴이라는 사람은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사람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정확한 물질관을 가진 사람이었고 욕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빈곤은 많은 것을 원하지만 탐욕, 욕심은 모든 것을 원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소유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 가난하면 많은 것을 원하고 요구하고 자꾸 바라고 기대하게 되고, 또 욕심을 더 많은 것을 가지고자 욕심을 가지면 사람은요, 모든 것을 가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점에서 아굴이 구하는 물질의 가치관은 정확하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건강한 가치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난도 말고 부하게도 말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고 인도해달라는 거예요. 그의 고백이 하나님, 저 그냥 필요한 대로만, 필요, 필요한 것만 저를 좀 채워주세요 라고 말하는 그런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지극히 하나님 중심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 구절 말씀 읽겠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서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 하면은요, 저 부자가 아니어도 너무 가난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저 필요한 만큼만 채워주시고 하나님 그만큼만 허락해 주세요라는 단순한 어떤 무소유와 같은 어떤 소유의 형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께 욕보일까봐 두렵습니다. 그 물질의 가치관에 자신의 신앙 고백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 나누었던 말씀의 일부처럼 일하는 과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욕되게 하는 모습을 경계할 수 있어야 하고 삶의 모든 부분에서 조심하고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목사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한 가지 바람과 꿈이 있었습니다. 은퇴할 때까지 목회하면서 하나님께나 믿음의 사람들에게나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부끄럽지 않게 목회하는 것, 그렇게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제 한 가지 바람이고 꿈이었습니다. 조금 이전하고 달라진 것이 있다면은요, 당연한 일이지만 은퇴하고 나서도 죽을 때까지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 주의 자녀로서 본이 되고 덕이 되는 모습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그 결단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매사에, 아니 매 순간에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는 예배자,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예배자를 찾고 기다리시는데, 바라기는 우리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의 모든 예배자들이 바로 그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요, 진정한 지혜를 구하는 아굴, 아굴이 구한 것, 이것이 지혜입니다. 자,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헛된 것과 거짓을 멀리하게 해주세요. 너무 가난하지 않게, 부하지도 않게 필요를 따라 채워주세요. 아굴이 이 두 가지를 구했습니다. 사실 이게 크게 거창한 게 아니잖아요, 이 두 가지가. 그리고 성경 말씀에 적힌 것으로 본다면은요, 솔직히 말해서 소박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아굴은 이 두 가지를 구하는데, 제가 죽기 전에 하나님 이것을 거절하지 말아주세요. 이것을 꼭 들어주세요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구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진정한 지혜를 구하는 자 아굴, 그가 어떠한 사람 있는, 사람이었는지를 보면 우리도 그와 같은 모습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잠언 삼십 장 이 절 삼 절 말씀. 오늘 저희가 칠 절 구 절 전에 이 절 삼 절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 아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이 말이 뭐냐면요, 난 다른 사람처럼 똑똑하지 못해요. 사람의 총명이 저에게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요, 지혜를 배운 적이 없고요. 거룩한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요즘 뭐 흔히 말하는 성경에 대한 지식, 또 교리에 대한 지식, 믿는 사람으로서 알아야 되는 언어, 뭐 지식, 이런 게 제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구하는 게 뭐예요? 이런 지식은 없지만 저는 하나님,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거기에 뒤에 나온 고백이 뭐예요? 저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봐 두렵습니다. 저는 하나님, 사람들이 흔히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믿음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저는 그런 존재지만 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잠언에서 솔로몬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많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알아간다고 하여도 우리는 절대로 그분을 다 알 수 없고 그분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이고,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교만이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헛된 것을, 거짓을 멀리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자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필요를 따라 만족하는 이가, 그렇게 살아가는 이가 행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주께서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 겸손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다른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의 모든 예배자들이 진정으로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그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굴의 기도를 보면서, 아굴의 고백을 보면서 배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헛된 것을 버리고 거짓을 멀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간절하되 진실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필요를 따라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감사한 삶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두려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정말로 지혜로운 자 될 수 있도록, 정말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삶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항상 함께 하실 주님을 높이 찬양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